칵테일 사랑을 부른 마로니에가 슈가맨 삼에 소환됐다. 지난 십사일 오후 방송된 JTBC 투유 프로젝트 슈가맨 삼, 슈가맨 삼에 출연한 마로니에의 신윤미와 권인하는 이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무대에서 칵테일 사랑을 열창했다.
마로니에를 소개하며 유재석은 과감하게 백불에 도전해보겠다며 자신감을 보였고 김이나는 여자분들에게 유난히 인기가 있는 곡이다. 혹시 저도 모르게 흥얼거릴까봐 걱정된다고 전했다.
마로니에가 무대에 오르고 노래가 시작되자 방청객들은 환호했다. 이날 마로니에의 칵테일 사랑은 구십육 불을 달성했다.
미국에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다는 신윤미는 처음 작가분이 연락 주셨을 때 십 불 정도 생각했다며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다. 너무 감사하다고 말했다.
최근까지도 유튜브 등을 통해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권인하는 원래 칵테일 사랑을 불렀던 마로니에 일 기 멤버였던 최선원과 김신우가 연락이 닿지 않아 신윤미의 호출로 출연하게 됐다는 후일담을 전했다.